출애굽기 32장 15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아멘. 민수기 12장 3절 말씀 보면 모세에 대해서 기록하시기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가 정말 온유한 사람이었나를 의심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겠다라는 진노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겠다라는 그 진노를 거두어 달라고 앞서 간절히 기도했던 모세는 이제 서둘러 시내산을 내려갑니다. 본문은 하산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란의 현장을 목격하고 노하여서 두 돌판을 산산조각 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돌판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내용을, 언약의 내용을 친히, 계명의 내용을 친히 돌판 양면에 기록해 주신 율법의 증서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귀한 것을 모세는 던져 깨뜨렸습니다. 물론 말씀 기록대로만 보면 모세가 두 돌판을 깨뜨린 것은 모세가 분을 참지 못하고 백성들의 모습에, 그 가증스러운 모습에 실망하고 화가 나서 깨뜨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모세가 자신의 화를 참지 못해서 깨뜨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진멸하지 않기 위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은혜고 또 섭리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두 돌판을 깨뜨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주신 계명을 깨뜨린 것인데, 상징적으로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의 약속을, 언약은 변하지 않지만 그 계명의 약속을 깨뜨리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첫 번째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내게 있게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첫 번째 계명부터 무너졌고 그럴 때 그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었고 바로 진멸되어야 했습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파기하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을 모세가 취한 것이죠. 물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돌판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들어 주셨고 친히 써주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모든 것들이 정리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번에는 모세가 친히 그 두 돌판을 만들고 시내산으로 다시 오르게 하시고 또 그곳에 또 모세가 새기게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20절 말씀 보면 모세는 그것을, 그 우상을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그 만든 금송아지를 불살라서 그 부수고 가루를 내어서 물에 뿌린 후 그것을 마시게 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우상을 불사르고 부수고 또 가루를 뿌려서 마시게 함으로써 그 헛된 신을 완전히 파괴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너희가 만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이 우상, 이 신을 이거 봐라. 허무하지 않냐? 가루로 만들어지는 이런 존재다. 모세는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된 우상의 모습을 돌이킬 수 없도록 파괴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온유한 모세를 통해서 또 스스로 세우신 그 계명 언약을 파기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보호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과 사망 가운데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인이 돌아오면 받아들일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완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도 주저함 없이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아뢰고 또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멸망과 저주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풍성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시고, 아직도 이 놀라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또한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